테라스 공간에 이렇게 펫 그라운드를 만들어놨어요. 오, 잘 해놨네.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 안쪽에도 이렇게 즐길 수 있게끔, 이게 바닥에도 다 인조잔디가 깔려 있어서 뭐 강아지들 또 슬관절 중요하죠. 이런 데 뛰어다니 폭신폭신하게 잘 뛰어다닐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같이 친목도 다지시고, 또 밖에 안 나가셔도 여기서 산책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 층 주차장입니다. 뭐 상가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층고가 엄청 높죠. 엄청 높아서 상당히 개방감 있는 상가입니다. 이 상가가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좀 규모가 있어 보이고 좀 이렇게 넓고 높고 좀 웅장해 보이잖아요. 내부에 들어와도 그런 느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긴 또 애들을 위해서 인라인 스케이트 트랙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인라인 스케이트 트랙 한번 볼까요? 아, 여기가 인라인 스케이트 트랙이구나. 오, 아, 생각했던 것만큼 넓지는 않아요. 네, 생각했던 것만큼 와, 넓구나 정도는 아니에요. 아까 펫 그라운드가 좀 훨씬 넓어 보이고요. 여기는 한 십오 미터 될라나? 네, 십오 미터 될라나? 근데 상당히 깔끔합니다. 뭐 애들 타, 바닥도 이게 뭐 우레탄으로 다 돼 있어서 고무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애들 넘어져도 다치지도 않을 것 같고요. 요 공간 이렇게 넓게 돼 있네요. <clears throat> 오, 저기 아이티엑스. 네, 지나갑니다. 아이티엑스. 아니, 생각보다 아이티엑스는 좀 조용하네요. 네, 안쪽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묘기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야, 이 정도 하려면 <laughs> 네, 엄청난 <laughs> 네, 어, 스킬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막 우와 넓다는 아니에요. 네, 안 넓다는 아니고 그래도 깔끔하게 시설이 잘 만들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헬스장입니다. 헬스장. 와, 여기가 러닝트랙이구나. 오, 와, 러닝트랙은 좀 규모가 있어요. 와, 러닝트랙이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여기 일 번, 이 번 이렇게 해서 상당히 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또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도록 이런 공간이 또 만들어져 있고요. 오, 특별하네요. 네, 러닝트랙은 좀 특이하게 주상복합에 아무래도 그렇게 뛸 수 있거나 거닐 수 있는 공간들 좀 협소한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그런 부분들을 트랙이라든지 뭐 이런 커뮤니티 시설로 좀 많이 커버하고자 노력이 보입니다. 자, 헬스장 이렇게 라카도 만들어져 있어요. 라카룸도 돼 있어서 신발 같은 것들은 여기 좀 보관을 하시면 되겠네요. 네. 아, 요런 거 잘 돼 있네요. 헬스장 신발장이 없는 경우도 많은데 신발장이 잘 돼 있고 안쪽에 기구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기구들이 저기 또 기차가 에스알티가 또 지나가네요. 밖에는. 아, 요렇게 자전거, 그 다음에 덤벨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러닝머신도 오, 생각보다 규모가 큽니다. 안쪽 꺾어도 계속 지금 헬스장이죠. 러닝머신 되게 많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대. 열한 대 러닝머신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차 쪽, 그 대구역 자이 쪽, 요 앞쪽, 남쪽 라인을 바라보면서 러닝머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까꾸리도 있네요. 까꾸리. 까꾸리. 아, 여러분 전동 까꾸리인데 전동 까꾸리. 고급 사양이죠.
거꾸리 아이가 거꾸리. 딱 누워가 뒤로 쭉 넘어가는 거야. 차동 거꾸리 원하나? 미친나 가시나 그 백팔십만 원이야 한다. 장난 아니야 진짜. 밟아치기 가시나 진짜.
전동 까꾸리라서 아, 여러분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지는 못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전동으로 날 일으켜 주겠죠. 네, 다행이네요. 자, 안쪽은 지엑스룸입니다. 어, 지엑스룸이 좀 넓어요. 두 개 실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하나의 지엑스룸이 있고요. 옆에는 또 하나의 지엑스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수업을 동시에 진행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뭐 줌바, 뭐 에어로빅, 뭐 필라테스, 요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가동할 수 있도록 상당히 넓게 돼 있습니다. 슬쩍 봤을 때는 작지 않나 싶은데 안쪽이 이만큼 또 숨겨진 공간이 있으니까 어, 상당히 넓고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단지 내 헬스장 이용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러닝머신에서 뛰는 거랑 또 우리가 또 실제로 길을 뛰는 거랑은 그래서 몸에서 느끼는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러닝머신도 하시다가 한 번씩 하나 트랙을 또 뛰고 싶어 하시면 저기 바로 앞에 보이죠? 바로 앞에 보이는 저 러닝 트랙을 통해서 또 실제로 달리기까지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친절하고 꼼꼼한 중개는 기본, 대구 전지역 공동중개 네트워크와 풍부한 매물을 통한 개인 맞춤 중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언제나 부동산이 필요할 땐 대발이 부동산티비, 어디로? 대발이 부동산티비로, 한 번 더 대발이 부동산티비입니다.
자, 오늘 이배엽 부대표님과 함께 조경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오페라스위첸 부대표입니다. <laughs>
네. 자, 여기 조경이 제가 한 보름? 한 이십 일쯤 전에 제가 여기를 드론으로 봤을 때는 공사가 많이 안 돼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밤낮으로 불 켜서 공사한 결과 아, 조명이 상당히 만족스럽게 다 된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아, 저희도 오늘 이제 방문했지만 사 층이 이 정도로 좀 완벽하게 될 줄은 저희도 이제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엄청 좀 고생을 많이 하신 이제 케이씨씨 이제 직원분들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한번 둘러보면서 특화된 부분이라든지 뭐 신경 쓴 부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가장 크게 특화가 됐는 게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외벽, 이제 예, 기존 이제 수성 페인트였는데 저희가 이제 입대, 입대의 이제 협의에서 이제 시행사랑 시공사랑 진짜 긴 이제 협의 끝에 전동 전체를 이제 실리콘 페인트로 처리를 했습니다.
네. 아, 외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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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케이씨씨가 고려화학, 네, 옛날에 고려화학
예, 맞습니다.
밝고 아름다운 생활 공간 고려 페인트.
페인트 만들던 회사거든요. 그래서 금강 케미, 금강 케미칼 코퍼레이션이 케이씨씨. 예.
예,
그런 만큼 본인이 잘하는 것이 좀 특별하다. 그래, 워낙 여러분들이 여기 지나가시면서 외관이 좀 되게 특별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계속 톰 브라운 에디션, 톰 브라운 에디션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아, 예.
네.
<laughs> 갔거든요, 제가. 진짜 외관이 고성동 사총사 요 라인이 이렇게 쫙 가면서 저 수창도에서 바라보면 쫙 병풍처럼 돼 있는데 외관이 가장 조금 어, 특별하다라고 음.
네네네네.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마음에 드시나요?
아, 저는 엄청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조명도 라인 조명 이런 것도 또 특화가 됐다고 하던데.
네, 이제 기존에 이제 신규 아파트들은 이제 세로 조명을 이제 특화를 많이 하는데 저희는 좀 차별화를 고성동에서 두기 위해서 전동 상가를 라인, 가로 라인 조명으로 이제 저희는 특화를 했습니다.
네. 음, 네. 음. 여기 상가가 되게 층고도 높고 되게 웅장하잖아요.
좀 차별을 둔 거죠. 엄청 높죠. 예, 맞습니다.
어.
그거를 이제 좀 외부에서 봤을 때 이제 눈에 띄게끔 이제 가로 라인 조명으로 저희가 좀 특화를 했습니다.
네. 음. 네. 아, 네네. 또 원래는 이제 캠핑을 주제로 해서 좀 물놀이터 만들어졌었는데 조금 변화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기존에 이제 여기가 이제 캠핑 워터파크라고 이제 되어 있었는데 저희가 이것도 이제 저희가 좀 특화를 했습니다.
네.
워터건도 저희가 좀 두 개 정도 설치를 했고, 그리고 좀 이제 저희가 이제 그네, 뭐 작은 거지만 그네도 이제 원래는 이제 기존 안에는 없었어요.
아, 워터건. 네. 네. 어.
없었는데 이제 그네도 이제 좀 설치를 했고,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놀이터에 그네가 있어야지 애들이 신나합니다.
예, 마-, 왜냐하면은 이제 저희가 오페라스위첸 같은 경우는 물놀이 놀이터 하나, 한 개소밖에 없기 때문에 좀 신경을 최대한 좀 써서 모든 물놀이터 자체를 좀 특화를 진행을 했죠.
네. 네. 음, 맞아요. 네. 그래요. 양쪽에도 또 이렇게 또 의자하고 이렇게 앉아서 본인이 쉴 수 있는 공간도 세 개 정도 마련돼 있더라고요.
예. 네네네. 네, 맞아요.
네. 이 라탄으로 이렇게 또 다 들어가 있고.
맞습니다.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넓어요, 물놀이터가 다른
네, 물에서 좀 넓어서.
엄청 넓죠.
보니까. 예.
고성동 쪽이 아무래도 젊으신 부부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예.
지금 타 지역에서는 학원들이 많이 힘들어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왜 힘드냐면 학원 원생이 자꾸 준대요.
예, 예, 예.
다 이제 이쪽으로 이제 전학을 많이 오고, 이쪽 학교들은 막 증축해가지고 학생 늘어난다고 정신없고, 외곽지에서는 이쪽으로 오니까 학원들이 원생이 자꾸 빠져나서 힘들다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만큼 이 동네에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젊은 부부들을 많이 좋아하실 만한, 네, 그런, 네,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엄청 좋아라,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 나무가 원래는 이제 저희가 이제 팽나무 일부랑 이제 이팝나무라고 이제 기존 안에 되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입, 입대 이제 특화로 이제 팽나무도 이제 많이 늘렸고, 그리고 이팝나무 자체를 이제 안 하고 이제 사 층에 이제 벚꽃, 벚꽃 길이라고 해서 이팝나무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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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더라고요.
음.
이제 벚꽃나무로, 왕벚나무로 이제 맞습니다.
왕벚나무로 다 바꾸셨더라고요.
다 바꿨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식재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얘들이 이렇게 지금은 그런데 내년 봄에는 여기가 다 벚꽃 로드로 쫙 바뀌겠어요?
네네네네. 아유, 맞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클라우드 로드라고 하는데요.
네.
말 그대로 이제 구름 위에서 이제 왕벚나무,
아, 구름길. 아.
음.
벚꽃나무를 이제 내년부터는 좀 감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오페라 스위첸이 이제 작은 부지로 할 수 있는 한 저희가 이제 최대한 좀 아기자기하게 좀 꾸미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음.
그, 그, 요 뒤에 보시면 조명, 이게 조형물이 하나 있어요.
네.
요것도 이제 기존에는 없었는데 저희가 이제
네.
음.
특화를 좀 해서 삼각 구도로 해서 전동을 이제 딱 볼 수 있게끔 요 메인 자리에 조형물을 하나 설치했습니다.
음. 볼 수 있게끔. 네. 아, 저 조형물도 약간 그 사탕, 롤리팝 사탕을 이렇게 막 돌려놓은 것 같은 생겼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유명한 작가 <laughs> 이게 작품이라고
누구셔?
네.
하던데, <laughs> 예.
아, 그래요? 그래도 색깔이 되게 좀 특별해서 아기자기하고 좀 해서 예쁘더라고요.
네네네네. 예.
여기 이런 데도 보면 지금 다 돌 같은 것도 이렇게 약간 현무암 재질해놓고 중간에도 이렇게 이끼처럼 그다음에 이렇게 다 만들어 놔가지고 아, 좀 예쁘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네. 요 길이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아파트가 좀 넓고 이런 공지가 크면 큼직큼직한 조경들로 시선을 끌고 이렇게 공간이 좀 좁은 데는 요런
네네.
음.
아기자기함과, 선생님 요런 보내주시겠어요? 요런 아기자기함과 이런 부분에서 좀 특, 좀 신경을 많이 써서 공간 안에서 좀 많은 걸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선생님 저거 한번 찍어 보시겠어요?
이거?
네, 뭐라 적혀 있는지. 이게 맞네, 롤리팝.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 내가.
내 일할 줄 알았다.
롤리팝 인피니티. 예?
아.
또 제가 또 약간 느낌 나더라고요.
아, 맞네요.
네.
롤.
또 작가의 의도를 귀신같이 파악합니다, 제가.
아.
네. 자, 이 중간에 이렇게 티 하우스를 만들어 놔서 어, 여기는 이제 뭐 커뮤니티 센터로 활용이 되겠다, 그죠?
예, 맞습니다.
주민들이 이제 담소 나누고, 여기도 이렇게 테이블하고 라탄으로 다 만들어져 있어서 뭐 오시기가, 오시기가 좋을 것 같고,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직은 조금 이제 공사가 좀 더, 여기도 에어컨하고 다 들어오나 보네요.
예, 나중에 이제 에어컨하고 다 설치될 예정입니다.
네, 여기도 아마 경관 조명도 예쁘게 들어갈 거고, 여기도 전기도 인입선도 다 빼놓은 거 보니까 조명도 다 들어갈 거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물놀이 하는 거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예. 예, 맞습니다.
음.
세팅이 돼 있네요.
이제 뭐 티 하우스 관련해서 한번 설명 더 드리자면은 이제 이제 이쪽 외부 공간이 원래 처음에는 이제 케이씨씨에서 저희한테 이제 디자인을 준 게 우드 간살 이거였는데, 우드 간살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색이 바래, 바랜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래는 이제 우드 간살로 다 뚫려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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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네. 그쵸.
네.
훨씬 더 이쁘게 잘 된 것 같네요.
유리 난간 높이도 이제 안전을 위해서 좀 많이 높였고요, 기존 대비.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처음 최초에는 저희가 이제 타, 타 아파트랑 동일하게 이제 입면 분할 창이었는데 이제 하면서 이제 유리 난간으로 변경이 됐고, 그리고 거기서 저희가 또 더 업그레이드 입대해서 했는 게 이제 최신 창호인 이제 그레이빛 나는 이제 창호로 또 저희가 변경을 했어요.
네. 음. 네. 네. 그렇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색깔이 외벽에서 이제 딱 드론 같은 걸로 봤을 때도 외벽 색깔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예. 네네네. 네, 네.
반사되는 색깔이.
맞습니다. 이 창호가 이제 케이씨씨에서 최신에 나온 이제 창호입니다.
네. 음.
이제 그레이 빛이 이제 햇빛을 받으면은 이제 반짝반짝거리죠, 좀.
음. 네.
예.
이 케이씨씨의 계열사 중에 케이씨씨 글라스라고 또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캐글. 예. 제가 그걸로 좀 벌었죠.
예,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케이씨씨 건재상이 이제 주력인 회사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안에 자재들도 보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좋은 자재들을 많이 썼을 것 같고, 계열사 자재들 좀 이렇게 고급화하려는 느낌들이 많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조경 이외에도 지금 세대 내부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이제 그러면 또 세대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세대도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세대 내부로 가보죠. 자, 여기가 지금 다이닝 공간으로 만들어진 공간이거든요. 여기 보면 식탁 등 상부에 있죠. 상부에 식탁 등이 있어서 딱 밑에 식탁 놓을 수 있도록 식탁도 뭐 사이즈 엄청 크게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기차 저쪽에서 들어오는 라인을 또 볼 수가 있고, 돈 있을 때 여기도 보시면 선생님 일로 와보세요. 저기 딱 보면 뭐 보여요 저기? 달성공원이 또 보이죠. 또 이쪽으로 보시면 또 아까 봤던 city view가 보이고.